프리미엄은, 어, 사십이 퍼센트 저평가고요. 음, 음. 팔만 원에 샀는데 마이너스면 들고 가야죠. 어, 뭐 버텨야죠. 어, 본인이 잘못한 거지 뭐. 어, 삼천구백칠십구억짜리예요. 시총은. 어, 회사는 제, 어마어마하게 좋아요. 어, 송원산업. 뭐 재무는 뭐 볼 것도 없어요. 이 회사는요. 어, 볼 거 없어요. 재무는. 얘도 타이밍 싸움이거든요. 어, 올해 실적이 지금, 어, 나왔는데 실적이 많이 떨어졌어요. 그죠? 어, 유가가 떨어지면서, 어, 화학제품 단가가 좀 인하되는 부분이 생기, 에, 생기는 부분이 나오나 봐요. 어, 매출도, 어, 지금 떨어지는 부분이 나오고요. 어, 이천이십 년 삼월 달, 에, 보면은 영업이익이 백팔십오억이고, 어, 당기순이익이 백육억이잖아요. 이천이십이 년도 영업이익을 곱하기 백팔십오억을 곱하기 사를 했을 때 약 칠백억 나오죠. 어, 칠백억이면은 반토막 났다는, 뭐 매출이, 에, 또 줄어들고 영업이익도 반토막이 더 난다고 봐야 되겠죠. 어, 그래서 실적이, 예, 회사는 어마어마하게 좋은 회사예요. 근데 실적이 나쁘다는, 음, 이유로 인해서 나 올해 실적 안 좋아, 아, 아, 유가 하락으로 인해서 돈을 못 벌어. 어, 그래서 나 그냥 떨굴래 하는 의도입니다. 아, 아. 얘요? 거래량도 없고 구만주. 유가 올라갈 때도 그렇게 많이 올리지도 않았어요. 어. 이천이십 년 칠천 원에서 네 배? 네 배 올렸네요. 저는 이거 정리해요. 어, 팔고요. 어, 나중에 본다. 아, 저는 정리합니다. 아, 송원산업, 어, 정리입니다. 털어요. 어, 회사는 좋지만 실적이 이익금이 줄어도 이 회사는, 음, 정말 좋은 회사인데 얘는 유가하고 관련이 있기 때문에 유가가 떨어지면 얘는, 음, 지금 자리에서 더 내려오고 마진율도 떨어지기 때문에 송원산업 정리해요. 어, 유가 오를 때, 어, 하단에서 예를 들어서, 어, 많이 떨어졌을 때, 예, 그래서 유가가 바닥을 치고 이제 들어 올릴 때, 그때 얘를 다시 쳐다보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하고, 지금 자리에서는 정리요. 어, 나 돈 못 벌어 하는 게, 예, 실적에, 얘는 실적으로 움직이는 부분이 있어요. 어, 송원산업은. 그래서, 어, 송원산업은 실적을 보고 따라다니면 된다. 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정직한 회사죠. 실적 좋으면은 나 올리고, 실적 나쁘면 나 내리고, 어, 그, 어, 그런 부분에서, 어, 진실하다, 아, 정직하다. 아, 그렇게 보여요. 송원산업. 예. 송원산업, 어, 만 팔천, 음, 어, 오십 원이요? 얼마 안 잃었잖아요. 십몇 프로밖에 안 잃었잖아요. 어, 따봉하라니 정리하여. 어, 따봉하라 파파니 송원산업 정리. 정리하고, 어, 어, 추천 들어가는 거, 어? 어, 그거 사. 어, 어저께도 추천했잖아요. 어저께 추천한 거 사던지. 어? 어, 회사는 좋은 회사를 샀어. 어, 좋은 회사는 몸만 갖고 싸우면 돼. 타이밍만 보고 싸우면 돼요. 어, 송원산업 이렇게 매집 딱 하니까 힘 좋잖아. 그냥 매집하는 부분도 안 보여, 얘는요. 그냥 나, 아, 관심 없어 이거요. 여기서 정리하고 난 다음에. 예.